눈 내리는 연천. 명절 연휴 운동 겸 드라이브 삼아서 왔습니다. 드라이브 오는 길에 눈이 눈발이 많이 날리네요. 어, 캠핑장이 보였는데 뒤쪽으로는 캠핑장은 지나왔고 여기 축구하는 사람들이 눈이 오는데 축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보니까 학생들 같아요. 와, 여기는 운동하는 곳이 있습니다. 아까 오토 캠핑장, 캠핑장에는 음, 풍차도 있고 어, 되게 멋있었어요. 눈은 눈대로 오고 어, 명절 연휴 짧지만 나름 운치 있네요.